어, 김해에 살면서 문화예술을 이제 즐기고 또 한다는 게 전문 예술인들의 우리 그런 어떻게 만들어진 예술을 우리가 가서 관람을 하거나 또 조금 더 나아간다면 체험하는 그 정도에서 끝났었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는 시민 장점이 참 좋아.
제 프로젝트 목표가 시민, 시, 누구나 시인이 될 수 있다였는데 현재 어, 시민 일곱 명 모두가 지금 시인의 발걸음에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도달한 것 같습니다. 그 일기가 지금 또 책으로 또 나오고 시민들이 또 읽어지면은 소문이 나고 입소문이 나고 이제 그러면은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
근데 이제 와서 이제 시를 배우고 그리고 이제 점점 이제 수업을 듣다가 보니까 시를 쓸 수 있다는 그런 감동과 함께 제가 이제 나날이 발전하는 그런 모습에서 제가 이제 놀라고 또 제가 이렇게 더 자부심을 가지고 뿌듯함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.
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도달한 것 같습니다. 그 일기가 지금 또 책으로 또 나오고 시민들이 또 읽어지면은 소문이 나고 입소문이 나고 이제 그러면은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
근데 이제 와서 이제 시를 배우고 그리고 이제 점점 이제 수업을 듣다가 보니까 시를 쓸 수 있다는 그런 감동과 함께 제가 이제 나날이 발전하는 그런 모습에서 제가 이제 놀라고 또 제가 이렇게 더 자부심을 가지고 뿌듯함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.